쉽고 재밌게 설명해주는 그림 영어 단어 53강 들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 단어 복습합니다. Recycling, 재활용. Course, 코스, 과정. Semester, 학기. Join, 가입하다, 함께하다. After school, 방과 후. March, 3월. June, 6월. Including, 뭐뭐를 포함하여. Biology, 생물학. History, 역사. 오늘의 단어입니다. Offer, offer, 제공하다. 발음요, 오지만 아 발음 납니다. 아, 철자가 두 개지만 늘 발음은 한 번이라 그랬어요. 프, 프 하시는 분 없죠. Offer, er은 er 발음 나니까요. Offer, offer. 꼭 아프다 하는 것 같죠? 아퍼, 아퍼. 네, 발음이 약간 아퍼입니다. 아퍼. Offer라고 뭐 이렇게 외래어로 가끔 쓰더라고요. Job offer. 이민 준비하시는 분들 뭐 취업 이렇게 외국에 나가셔가지고 그 외국 회사에서 work permit을 이제 받을 때, 그 취업 비자를 받을 때 이제 job offer 받는다 그러면 job offer. Job에 대한 이제 제공, 제안, 뭔가를 제공하다, 제안하다라는 뜻이 바로 offer입니다. Offer. 아픈 거 아닙니다. Register, register. 등록하다. 예, 요 발음은 이제 re 아니네요. re, g입니다. 기 아니고요. Register 해서 강세는 앞쪽에 있습니다. Register, register. 지금 이 사람도 어떤 사이트에 지금 등록하고 있죠. 그래서 register 하면 등록하다라는 단어입니다. Homepage, homepage, 홈페이지. 외래어입니다. 예, home이죠. Home page, 홈페이지. 꼭 보면 우리말로 하면 뭐예요? 집 쪽인가요? 집 쪽. 너무 웃기네요. 집 쪽. 아, 말해 홈페이지라는 건 이제 어떤 특정한 뭐 학교라든가 관공서라든가 회사에 인터넷으로 접속했을 때 맨 처음에 나오는 그 소개 첫 페이지 아니습니까? 맨 처음에 나오는 소개하는 첫 페이지, 그걸 이제 홈페이지라고 합니다. 들어가면은 뭐 이렇게 메뉴도 이렇게 다 있고 클릭 클릭하면 다 링크, 링크 연결되어 있죠. 링크 연결고리로 다 연결되어 있어서 이렇게 막 들어갑니다. 접속했을 때 맨 앞에 나오는 홈페이지 외래어였습니다.
By, by, 뭐뭐까지. By란 단어는 철자가 두 개밖에 안 되잖아요. 용도가 너무 많아요. 용도, 전치사, 부사, 뭐 품사까지 다 아실 필요는 없지만 뜻은 이제 나오면 주로 이제 수동태, 우리가 수동태 뭐뭐에 의해서 뭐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죠. 뭐뭐에 의해. 교통수단, 뭐 by bus, 뭐뭐로 버스로 간다, 뭐뭐로 이런 뜻도 있고요. 뭐뭐 옆에 뭐 이런 뜻도 있습니다. 옆에. 요 세 가지만 할게요. 더 제가 많이 하면 이제 끝이겠죠. 아, 영어 치아 빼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요거 빨간 걸 쓴 거는 그냥 눈에 한번 찍어 두시는 거고 요거만 기억하면 되죠. 요거만 늘 제가 하지만은 표제어만 단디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뭐에 의해서 뭐뭐로 뭐뭐 옆에 뜻이 있지만 뭐뭐까지란 뜻이 있고요. 예문 Can you finish the work by 5 o'clock? 했네요. By 있죠. Can you, can은 할 수 있다는데 이제 묻는 말이라서 뒤집어 놨죠. 너는 can은 조동사니까 동사 빨리 찾아야 돼. 연결해서 해석해야 돼요. 너는 finish 끝낼 수 있니? Can you finish? 너는 끝낼 수 있니? 뭘요? The work 그 일을. By 다음에 시간이니까 5시에 의해 5시로 5시 옆에 말이 안 되잖아요. 5 o'clock, o'clock은 정각이죠. 5시 정각까지 그 일을 끝낼 수 있느냐 그렇게 묻네요. Waste, waste 낭비하다, 소비하다. 네, 발음요 way 됩니다. A가 E 발음 납니다. st 이는 발음 안 되고요. Waste. 원래 waste가 쓰레기예요, 쓰레기. 명사로는 쓰레기입니다. 발음이 좀 격하네요. 화면도 좀 그렇죠. 아, 너무 이렇게 너무 구질구질한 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딱 와닿게 딱 하려니까. Waste는 쓰레기고요. 동작을 나타낼 때는 예, 낭비하다, 소비하다 이런 뜻이 돼요. 그러죠. 낭비하고 막 필요 없는 거 사놓으면 나중에 이 쓰레기 되잖아요. 아시겠죠? Offer 제공하다. Register 등록하다. Homepage 홈페이지. By 뭐뭐까지. Waste 낭비하다, 소비하다. Solution, solution 해법, 해결책. 예, sol입니다. sol, sol 아니고요. Sol, L은 또 한 번 더. lu, 그 다음에 덩어리입니다. tion 하면 안 돼요. tion이죠. tion. Solution 되는데요. 요 말도 의외로 외래어로 한번 뭐 solution이라고 이렇게 못 안 들어보셨습니까? Solution, solution이라고 외래어로 가끔 보시게 될 거예요. 어떤 해법, 해결책 이런 뜻입니다. Solution, solution. 예. 키가 있는데요. 여기 해결책이라는 뜻으로 이렇게 해봤는데 열쇠 기억하시면 안 돼요. 어떤 거에 대한 해법이나 해결책을 이야기합니다. Grocery, grocery, 식료품. Grow, grow. 요 C는 S 발음 나죠. Surry 되네요. Grocery, grocery 앞쪽에 있습니다. Grocery, 식료품이 되겠습니다. Make a list, make a list. 목록을 만들다. 예, make란 단어는 만들다란 단어죠. 하나의 list, list. 예, 뭐 블랙 리스트 이런 뭐 white list에서 이번에 뭐 일본 거시기들이 우리 제외했습니까? White list. 그게 그 전에는 이제 뭐 친한 국가다. 너희들 뭐 무역 제한 크게 없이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백색 리스트라 그러죠. 거기에서 뭐 뺐다는 둥 어쨌다는 둥 지금 이번에 조국 사태 때문에 지금 일본하고 많이 뉴스가 더 덮이는 것 같은데요. 예, 뭐 공부하는데도 정치적 발언 좀 삼가하겠습니다. 하여튼 뭐 그 리스트라는 뜻입니다. 리스트. 예, 그래서 쉽죠? 그래서 리스트를 만들다, 리스트 만들다니까 목록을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Exactly, exactly. 정확히. 예, ex, ig입니다. ig, ig, ig 아니고 예. Ig, jack, jack, tly인데요. Tly, exactly 이렇게 됩니다. 발음이 exactly인데 틀리, 틀리 이렇게 하는데요. 이 t 발음 잘 하지 않습니다. Exactly, exactly 약간 t 발음을 이렇게 좀 먹습니다. 좀 힘들죠? 예, 연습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Exactly, 정확히. Only, only, 오직, 단지. 예, own 되죠? O가 ou 발음이 나죠. Only 되네요. Only 아시죠? Only you, only you. 우리 이제 연애하실 때 많이 하시죠? Only you. 계속 그러셔야 됩니다. 오직 당신만. 예, 오직, 오직. 여기 오직 달걀 하나만 지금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네요.
Solution, 해법, 해결책. Grocery, 식료품. Make a list, 목록을 만들다. Exactly, 정확히. Only, 오직, 단지. 전체 단어 복습 들어갑니다. Offer, offer, 제공하다. Register, register, 등록하다. Homepage, homepage, 홈페이지. By, by, 뭐뭐까지. Waste, waste, 낭비하다, 소비하다. Solution, solution, 해법, 해결책. Grocery, grocery, 식료품. Make a list, make a list, 목록을 만들다. Exactly, exactly, 정확히. Only, only, 오직, 단지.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You win 하셨네요.